세이렌, 바다에 사는 괴물. 물가에 나오는 인간을 잡아먹고 살던 그들은 인간의 문명 속도를 따라가지 못해 물 위로 올라왔고 땅에 맞게 몸을 진화시켰다. 하지만 그들이 간과한 것은 본성. 그리하여 인간을 사랑한 세이렌은 사랑하는 인간을 죽이거나 고통스럽게 물거품이 될 수밖에 없었다.
왜 이래? 지금까지 잘 버텨왔잖아.
나 진짜 못 참겠어. 미안해. 아, 씨발 진짜. 아, 씨, 진짜. 지연아, 너 아무하고도 만나서 안 돼. 어? 사랑하지도 말고, 사랑받지도 말고, 혼자서 늙어 죽어. 제발.
오늘의 뉴스입니다. 어젯밤 소망동 주택가의 한 주택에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된 시신은 마치 뜯어먹힌 듯 얼굴과 목 주위가 심하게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남편 김모 씨를 위험한 용의자로 내세우고.
세이렌? 저건 인간. 가끔 저렇게 욕심을 부리는 것들이 있다. 인간에게 사랑을 느끼면 죽거나 죽여야 한다는 걸 모르지도 않을 텐데.
이쁘지? 예비부부래. 우리 바에서 스몰 웨딩을 하고 싶다네. 아, 지원 씨 오늘 일찍 퇴근한다 했지? 네 시쯤에 가요.
해방 축하해요, 원장님.
해방은 무슨 이제 뭐 먹고 살라고.
애초에 돈 보고 하신 거 아니시면서 돈이 목적이었으면 누가 세이렌 고아들을 키워요?
동족애다 동족애. 이젠 애도 없고 몸도 성치 않아서 문 닫을 판인데 뭘.
지금도 들어온 애들이 있긴 한가?
어제 한 명 왔어. 나 여기서 이십오 년 동안 있으면서 자기 발로 보육원 찾아온 애는 처음 봤어. 나도 나이가 있어서 더 애를 받기도 뭐하고 애를 마땅히 보낼 곳이 없어서. 네가 데려갈래?
아, 됐어요. 나한테 와서 뭘 배우라고. 그러면 혼혈일 거 아니야. 애 못 뺀 세이렌 부부한테 입양 보내요.
못 보내, 인간이라.
인간? 인간이 왜 여기로 와? 그럼 그냥 보육원 보내.
지 엄마 먹히는 걸 봤다네. 재혼을 세렌이랑 했나 봐. 그래서 일반 보육원에는 못 보내고 나도 지금은 돌볼 상황이 아니잖아.
이래서 오라고 했구만. 싫어요. 누구 형편 되는 줄 아나? 사랑도 못하는 세이렌 인간을 어떻게 키워?
나는 너 사랑으로 키웠니? 잠깐 맡아만 달라고.
아, 싫다고요. 들어와. 어차피 넌 금방 나갈 거니까. 대충 여기서 자면.
더러워. 사람 사는 데 맞아?
뭐?
바닥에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많아? 청소는 해? 이건 또 언제 입었던 옷이야? 빨래도 좀 하고. 세탁기 없어?
설거지는 또 왜 싸는 거야? 창문도 좀 열고 쓰레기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잖아. 아, 여기서 어떻게 사는 거야? 화장실은 또 어디야?
저기.
청소도 좀 하고 살아.
얘 새끼가 말이 왜 이렇게 많아.
화장실은 왜 이래?
아.
어머, 요즘 지연 씨 잠 못 자? 아, 얼굴이 더 상하고 있는 것 같아. 요즘 맨날 늦게 퇴근하더니 진짜 무슨 일 있어?
아, 요즘 집에 잘 못 들어가서요. 괜찮아요.
아, 그래? 아, 오늘 일찍 퇴근할래?
어, 아니요. 오늘 마감까지 하고 갈게요. 괜찮아요.
아, 아 그래? 어, 어, 지연 씨가 그렇담냐. 아, 맞다. 저기, 저기 손님이 지연 씨 찾던데 아는 사이야?
누구요?
저번에 스몰 웨딩을 한다고 왔던 손님.
잠깐 갔다 올게요.
응? 아, 안녕하세요. 전 신아람인데요. 저번에 봤었죠? 우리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빨리 해요.
절 뚫어져라 쳐다보신 게 마음에 걸려서. 세이렌이시죠?
네, 맞는데요.
못마땅하신 거 알아요. 그래서 뚫어져라 쳐다보신 거죠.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는 말아주세요. 저희도 많이 알아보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아람 씨라고 했나요?
네.
아람 씨, 혼혈들 모여있는 보육원 알아요? 거긴 부모들이 서로 잡아 먹히거나 먹어서 버려진 세이렌들이 가는 곳이에요. 한창 애들 많을 때는 하루에 수십 명씩 들어왔었어요. 아람 씨 같은 사람들이 하루에 수십 명씩 있었다고요. 그 사람들은 노력 안 했을 것 같아요?
성공한 사례도 있어요. 사랑으로 극복하면...
망상도 정도껏 해요. 우리 아빠는 엄마를 먹었어요. 그들은 사랑이라고 안 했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람 씨, 그거 욕심이에요. 우린 사랑을 하면 안 되는 종족이라고요.
죄송해요. 제가 괜히 말 걸었네요.
어차피 안 들을 거 알아요. 죽든 죽이든 알아서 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왜?
아니, 집이 좀 깨끗해진 것 같길래. 너 청소했어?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
너 열 살이잖아.
그러게, 열 살도 청소를 하는데 좀 치우고 살자.
오늘 며칠이지?
오늘 십이월 육일. 너 뭐해?
아, 오늘 안에 못 돌아오잖아. 아, 어젯밤에 벌써 출발했어야 했는데.
뭐하냐고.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왜 오늘 무슨 날이야?
우리 엄마 기일. 너 때문에 되는 일 하나도 없어.
엄마 사진 같은 거 있어?
이런 건 어디서 배운 거야?
아빠. 아빠가 할아버지랑 할머니 돌아가신 날에 이렇게 했었어.
할아버지 할머니는 세이렌이셔?
아니, 할아버지는 인간이셨어. 요양병원에서 손잡고 함께 돌아가셨다고 아빠가 그랬어.
손잡고 돌아오셨다고? 같이?
응, 왜?
어, 아니야.
아, 아, 어제 점점 추워지는 것 같아. 어머, 이게 뭐야? 지연 씨가 가져왔어?
네. 조금이라도 결혼 분위기 나면 좋잖아요.
뭐야, 지연 씨 결혼 반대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면 지연 씨도 요즘 연애하나?
네? 아니요.
아니긴. 며칠 전까지만 해도 캥하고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았는데. 원래 사랑에 빠지면 그렇잖아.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나고. 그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뭐, 아님 말고. 어때? 나 괜찮아? 아, 시간 참 빠르다. 여기에서 결혼한다고 찾아온 게 며칠 전 같은데.
할아버지는 인간이셨어. 요양병원에서 손잡고 함께 돌아가셨다고 아빠가 그랬어.
지연 씨,
왜요?
신랑 신부 어디 갔는지 알아요?
아니요.
아, 큰일 났네. 신부가 나한테 화장실 간다고 하면서 사라졌거든. 얼굴이 좀 수척해 보이긴 했는데 아, 그 이후로 신랑도 도통 연락이 안 되네. 아, 난 홀에서 자리를 비우면 안 돼서 지연 씨가 화장실 좀 확인해보고 올래요?
네. 아람 씨, 무슨 일이에요?
지연 씨 말이 맞았어요. 욕심 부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내가 그냥 죽었어야 했는데.
지연아, 너 아무하고도 만나서 안 돼. 사랑하지도 말고 사랑받지도 말고 혼자서 늙어 죽어. 제발.
하지만 성지연은 어렴풋이 알고 있었다. 그저 귀찮았던 것이 일상이 되고 집 한구석에 아이의 흔적이 물드는 것을 그저 외면했을 뿐이었다. 인간을 사랑한 세이렌은 고통스럽게 죽게 된다.
지연아, 웬일이야?
저기, 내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성이 아니어도 사랑을 할 수 있어?
지연아, 혹시라도 인간을 사랑하게 되면 죽여. 너도 알잖아. 인간을 사랑하는 건 그 누구보다 바보 같은 짓이야. 살 수 있으면 살아야지.
응, 알고 있어. 세이렌이 살면 인간이 죽고 인간이 살면 세이렌이 죽는다. 아마 난 널 찌르지 않은 걸 후회할지도 몰라. 하지만 과거에 묶여있는 나와는 다르게 미래를 바라보는 네가 더 오래 살길 바래.